네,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깔수입니다. 제가 오늘 보여드릴 컨텐츠는 모드 200개 세상에서 생존하기 4화입니다. 지금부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제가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릴 컨텐츠는 이전에 실패했던 네더를 다시 가는 겁니다. 네더를 다시 가려면 우리는 아이템을 준비해야 돼요. 일단 화살이 무조건 있어야 될 것 같고, 당연히 활도 있어야 될 것 같고, 그다음 방패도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 이전에 네더에서 장렬히 폭사했죠. 그렇기 때문에 방패는 무조건 있어야 돼. 그래서 방패 강화를 하려면 철이 필요한데 깔수에게 철이 있다! 많다! 넉넉히 있다 그냥. 그래서 이걸로다가 이제 방패 작을 할 겁니다. 요렇게 두고 만들고. 뭐야, 에픽 떴다. 잠깐만, 이거 내가 볼 때는 철 다 돌려가지고 레전더리가 뜨면은 레전더리를 챙겨서 다니면 될 것 같아. 안 뜨네. 근데 자수정이 있어서 자수정을 돌리는 게 나을 수도 있는데, 그러네, 돌리는 게 더 나을 수도 있겠는데. 이거 자수정 썩혀봤자 의미가 없거든요. 파밍해온 거 그냥 돌립시다. 왜 안 돼? 아! 방패는 참 부싯돌이다. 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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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리고. 아니 왜 에픽만 떠? 돌 돌 돌 돌 돌 돌 돌 돌 돌. 아! 아니 어떻게 이런 일이. 근데 철을 쓸 데가 없긴 하거든? 나 도구 다 있어서. 야, 그냥 이거 하자. 이거 그냥 되는 대로 다 써봐. 그냥 안 되면 되게 하라. 이러면 이제 26개 방패를 한 번에 다 뽑을 수 있어요. 가자! 도망! 아니 왜 에픽만 떠? 에픽이 요만큼 있음. 내가 볼 때 방어 높은 거를 들고 다니는 게 나을 것 같아. 이거 들자. 이게 최대 생명력도 붙어있다. 그리고 우리는 이제 곡괭이에다가 내구성을 발라놔야 돼요. 6! 야, 동물 어딨냐? 레벨 6 만들어서 내구성 바르고 곡괭이 지켜줍시다. 예! 이제 화살, 금, 그리고 내구성 발라줍니다. 레벨 1 더 올리면 약탈투 바를 수 있다. 아, 겨울이 오고 있다. 눈 쌓이는 거 봐. 오케이, 동물도 잡아줘가지고 레벨 7이 됐습니다. 얼른 갑시다. 좋아! 맞는 검이 됐어 이제. 그리고 이제 화살이 있으니까 활을 만들어야겠죠. 활도 뽑기가 존재해. 그렇기 때문에 활도 엄청나게 많이 만들어야 되거든요. 실을 많이 먹어야 되잖아요. 근데 실은 저 거미동굴이 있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거 모아준 게 상자에 들어있을 거란 말이지. 실. 그렇지. 실도 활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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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erfect man bro. 그리고 가죽이 있기 때문에 다시 가방을 만들어줄 수 있죠. 그럼 상자 놓고 둘러주면 가방에 나옴. 그리고 이 가방도 업그레이드를 할 수 있더라고. Baby backpack, frayed backpack, plated backpack. 근데 제가 철을 다 썼기 때문에 철을 캐주러 내려가긴 해야겠네요. 가방 업그레이드 해주고 바로 네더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내려간 김에 다이아를 캘 수 있으면 다이아를 좀 캐주죠. 여 아래 철 있다. 야밍. 9개 바로 됐네. 굽자 빨리! 아, 근데 사실 8개 필요한데. 자, 아무튼간에 둘러주고 백팩 올리면 plated backpack. Oh yeah! 뭐야, 또 있어. 이것도 만들 수 있어? 아니 이게 그러면 더 늘어나나? 두 줄. 자, 금으로 돌려봅니다. 금 마침 또 있어.
다이아도 만들 수 있네. 와! 개줄 됐어 세상에. 내려갑시다. 어? 봤어요? 저거 그거 아님? 자수정방. 자수정방인 것 같지 않아? 어, 뭐야, 다이아가 왜 나와? 어! 잠깐만! 이러면 곡괭이를 수리할 수 있는 다이아가 나오는 겁니다. 어, 있네! 있었다. 아, 훌륭해. 경험치 내놔. 아, thank you very 감사. 아, 어, 뭐야? 어, 잠깐만. 어, 잠깐만. 아, 잠깐만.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와, 골렘 뭐야? 아니, 지금까지 골렘 나온 적 없었는데? 형씨, 못 나오지 거기서. 왜냐면 너는 자수정 골렘이니까. 활 데미지 먹나? 어, 뭐야, 죽었는데? <laughs> 잘가. 얘는 뭐 아이템 떨구나? 자수정 조각 떨궜네요. 야, 맛있겠다. 와, 맛있다. 와, 몇 개야. 야, 이러면 이제 자수정 걱정은 끝이지. 일단 혹시 모르니까 좌표 아주 훌륭합니다. 내려가자. 다이아 조금만 더 찾아봅시다. 욕심은 끝이 없어야 돼. 사람은 원래 욕심을 부려야 됩니다. 그래야지 인생을 성공할 확률도 높아지는 거예요, 여러분. 상자. 아, 빵. 오, 뭐야? 아, 내가 제일 싫어하는 애다. 이러지 마라. 상자가 있으니까 상자 한번 틀어봅시다. 다이아 들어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실도 챙겨갑니다. 이름표? 챙겨가. 쭈르쭉쭉 쭈르쭉쭉. 넓은 곳으로 왔다. I want 다이아. Please give me 다이아. 다이아다. 오, 여기도 있는데? 아, 잠깐만. 뭐 이게, 아이, 참 불편하네. 오케이. 몇 개야? 30개. 행운 만세. 저거까지 딱 먹고 가면 되겠다. 그냥 바로 올라갑시다. 오, 2개다. 아, 야미. 일단은 고치겠습니다. 딱댐이네. 돌려. 에피야! 이야! 바로 떴다. 돌리고. 아, 좀 떠라! 야, 다이아 다 쓰잖아. 레어 떴다. 아, 됐어. 그럼 레어 써 그냥. 야, 다이아 그냥 갖다 버리는 수준 아니야 이거. 아! 와! <laughs> 그리고 이제 지옥 가서 금신발 신어야 돼가지고. 뭐야, 바로 떴네? 그러면은 이렇게 가져가자. 일단은 가방에 모루 하나 넣고 인챈트 북을 몇 개 들고 갈게요. 제가 들고 가고 싶은 거는 일단 보호입니다. 그래서 leveling을 해가지고 보호를 여기에 바르는 거임. 머리랑 신발. 저기 있는 흑요석 긁어가지고 집 앞에다 네더문을 만듭시다.
오케이, 완성했다. 자, 이제 네더로 가봅시다. 가자! 아미. 근데 태어난 곳이 엔더맨이 있는 지형이라 가지고 엔더 진주부터 구해줘도 괜찮을 것 같아요. 심지어 약탈검에다가 날카로움 5가 달려있고 크릿 찬스랑 2 행운이 붙어있기 때문에 아이템을 구해주는 거는 엄청나게 쉬울 겁니다. 한번 잡아볼까요 우리? 바로 나왔다. 두 개! 야, 이거 행운 약탈 발라있으면 전설 아니야? 이거 뭐야? 제단 있어. 용암 하나 가져갑니다. 앉으소. 그렇지. 몇 개야? 와, 진짜 행복하지 아니한가? 그렇지. 7개. 세상에. 아이템 엄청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지. 11개. 와. 나 무서워 쟤. 화살 데미지 먹네 너? 잡았다. 와, 그렇게 고생했는데 블레이즈 막대기 2개? 가성비 꽝이구만. 블레이즈다. 잠깐만. 야, 이거 금방이겠는데 지옥? 일단은 그러면 엔더맨들 잡고 바로 옆에 블레이즈 잡으러 갑시다. 12개, 한 16개? 한 20개는 필요할 것 같아. 엔더가 어떤 곳인지 몰라. 와, 처음으로 안 줬다. 아니 쟤가 왜 자꾸 저기서 나와. 아, 나 무서워서 쟤 근처에 못 가겠어. 쟤 폭사하잖아 자꾸. 와, 진짜 어렵다 얘 잡는 거. 아, 폭발할까봐 근처에 계속 못 있겠어요. 오케이, 21 충분합니다. 자, 이제 저기로 내려와 줄게요. 자, 내려왔습니다. 아니 몇 대를 때려야 돼? 오케이, 블레이즈 막대기 4개입니다. 아, 나이스 컷. 6개. 너무 붙으면 또 터져. 그러니까 적당히 붙어야 돼. 아, 나이스 컷. 오케이, 8개. 여긴 또 블레이즈만 나오네요. 아, 오케이, 9개. 이건 뭐야? 일단은 블레이즈 파밍 완료하고 이거 뭔지 확인해 봅시다. 오케이, 18개 됐다. 이제 부수자. 그리고 이거 ash pile? 이거 뭐 어디다 쓰는 거야? 도와줘요 나무위키! 아, 이거는 애쉬 블록을 만들 수 있고 석탄을 활용할 수 있는 것 같아. 봐봐, 이걸로 석탄을 만들 수 있다고? 용도 잘 모르겠음. 그냥 가져갈게요. 아니 근데 이제 나가야 되거든요? 근데 지옥문이 어디인지 모르는데 일단 올라가자. 어? 이거 뭐야? 제단이 있는데? 이거 뭐냐, 무섭다. 이거 뭐지? 진짜 모르겠다.
상자! 잠깐만, 이거 아래 다 파봐야겠는데? 또 있을 거 아니야. 아, 잠깐만, 요 아래 뭐가 있나? 아닌데? 그냥 뭐 서비스 뭐 그런 건가? 아무튼 신기한 경험하고 갑니다. 뭐 다른 게 안 보입니다, 특징이. 잠깐만. 와, 뭐야, 깜짝 놀랐네. 와, 뭐야? 아, 무서워. 아니, 내가 어디서 온 거야? 그 다시 엔더맨 지형으로 넘어가야 되는데? 위에서 아, 저기구나. 저기다. 이제야 보이네요, 내가 왔던 곳이. 시점이 되게 짜릿해. 정확히 얘기하면 무서운 게 맞지. 이게 내 발이 보인다는 게 상당히 유니크하면서도 무서워. 아, 아까 좌표 하나 딸걸. 저거 아님? 잠깐만, 저기 원래 왔던 곳이다. 여기. 내가 아까 있던 곳이잖아. 여기 용암을 하나 건드린 자국이 있으면 내가 왔던 곳이. 근처다. 야, 이거 사방이 보라색이라서 찾기가 어렵다. 그냥 ruined portal 찾으러 가야 되나? 야, 너 일로 와봐. 야, 너도. 먹어셈. 내려가, 내려가, 내려가. 일단 하나 줬는데? 더 줘.
잠시 후.
흑요석 2개? 니네끼리 재밌게 살아라. 형은 ruined portal 찾으러 간다. 뭐야, 누구세요? 아니, 어디서 쏘는 거야? 내가 안 보여. 아, 저기 있었구나. 와, 다리. 와, 다리 보소. 리얼 오징어가 됐네. 와, 지기네. 아, 이걸로다가 그냥 행운빨로다가 금 만들어가지고 애들 줘야 되나? 아, 집은 가야 될 거 아니야. 행운이 붙어있으니까 그래도 금 주개를 만들기에는 모자르지 않을 것 같은데요? 34개거든요? 한 애들 모아보자. 흑요석, 흑요석. 큰일 났다. 흑요석을 어떻게 하나도 안 주지? 이거 금을 한 2세트 3세트 모아서 애들 거래시키자. 흑요석을 나 이렇게 안 줄 줄 몰랐어. 좋게 생각하면은 저도 화살이 더 필요하기 때문에 그냥 거래를 해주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이 동네에 있는 금 다 털었는데 한 세트하고 요만큼밖에 안 되거든요. 일단 한 세트 가지고 거래해봅시다. 제발 형 집 가게. 준다. 이제 주네. 나 집 가게 해줘. 응애. 얘들아, 제발 일심동체가 돼가지고 나한테 흑요석을 더 주길 바란다. 그렇지. 잠깐만, 저거 해보자. 제 집의 좌표가 2222거든요. 네더 계산기 들어가자. 278로 가봅시다. 아, 답답하네. 진짜 답답해. 갈 뻔했네 그냥. 와, 일단은 모르지를 안 했기 때문에 여기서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랑 이거지.
그리고 내구성을 발라줄 건데 칼에 일단 하나 발라야겠네. 오케이. 자, 그러면은 보호 풀 세트 맞췄고 여기에 내구성까지 박아줬다. 그러면은 이제 용을 잡으러 가면 되고 해줄 건 다 해줬다. 용을 잡아줄 겁니다. 용을 잡아주고 나서 해줘야 될 게 뭐냐? 아기용을 기르는 거예요. 이건 아기용을 기를 수 있더라고요. 이거를 보여드린 적이 있잖아요. 오크 스킨. 이걸로 dragon saddle을 만들 수 있더라고. 제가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크 스킨을 더 구해줘가지고 용을 키울 수 있대요. 그 외에 우리 동물 키울 때 뭐 먹이면은 성장 속도 빨라지잖아요. 그것처럼 요걸로 이제 용을 길러주면 된다. 뭐야? 아, 됐다. 저 친구한테 이제 효율 3를 뽑게끔 만들려면 에메랄드가 더 있어야 돼요. 에메랄드를 빠르게 구해주는 가장 좋은 방법은 역시 거래겠죠. 됐다. 60개. 이걸로 이제 얘 돌리자. 아, 진짜 더럽게 안 뜨네. 너무한 거 아니냐? 너무한 거 아니야? 어? 야, 그냥 수선하자. 오히려 이게 더 편할 수도 있어, 게임이. 미리 수선 띄워놓는 거 나쁘지 않아요. 야, 수선까지 떴다. 용 잡고 와서 다 바르면 된다, 이거. 자, 그럼 오늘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용 잡고 엔더 가는 걸 목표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우와!